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드리는 시간 함께 시작해 볼게요. 혹시 요즘 인기 있는 프로그램 나는 솔로 보시나요? 솔로 남녀들이 만나서 짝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인데요. 거기서 정말 흥미로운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특히 제가 주목한 건 거절하지 못해서 난처한 상황이 벌어지는 순간들이었어요. 어떤 출연자는 사실 마음이 없는데 상대방의 호감 표시를 거절하지 못해요. 그냥 애매하게 웃으면서 넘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은 계속 기대를 하게 되고 다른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도 놓치게 됩니다. 거절하지 못한 본인도 내내 마음이 불편하고 카메라 앞에서 힘들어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보이죠. 결국 파이널 선택대가 되어서야 거절하게 되는데 그때는 상대방도 상처받고 본인도 어장관리한다는 오명을 받게 됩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거절 못한다는 게 단순히 나만 손해보는 게 아니구나. 상대방의 소중한 시간을 빼앗는 결과를 만들고 결국 나에게도 좋지 않은 평가로 되돌아온다는 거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거절 못하는 사람들의 삶에 관한 이야기예요. 누군가 부탁을 해왔을 때 마음속으로는 분명히 아, 진짜 하기 싫은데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입에서는 자동으로 네, 할게요가 튀어나와 버리는 거예요. 그 순간 영혼이 몸을 빠져나가는 것 같고 집에 가는 길에는 온통 후회뿐이죠. 왜 그렇게 말했을까? 나는 왜 매번 이럴까 하면서요. 직장에서도 거절하지 못해서 흔히 있는 상황이 있죠. 회사에서 업무 분담할 때 팀장님이 이 프로젝트 누가 맡을래? 팀 대리, 너 괜찮겠어? 라고 물으면 사실 지금 진행 중인 일도 산더미인데 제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대답해버리는 거예요. 동료들이 제가 일 많다는 걸 알아도 외면해버립니다. 그러고는 그날부터 야근이 시작되고 주말에도 출근하고 결국 내 원래 업무까지 밀려서 정신없이 지내게 되죠. 나는 왜 이렇게 거절을 못할까? 왜 항상 손해보는 건 나일까 하면서요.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말 아침에 친구한테 전화가 옵니다. 오늘 오랜만에 다 같이 놀자. 너 오늘 일정 없지? 너 빠지면 섭해. 그런데 이번 주말은 정말 쉬고 싶었던 주말이에요. 평일 내내 야근하느라 녹초가 됐고 오늘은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서 영화나 보려고 했던 날이죠. 하지만 친구가 오랜만에 만나자는데 어떡해요. 그래, 몇 시에 어디로 가면 돼? 라고 답하고 무거운 몸을 일으켜서 준비하면서 내내 한숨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거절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는 착해서 그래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그게 핵심은 아닙니다. 거절 못하는 사람들은 사실 착해서가 아니에요. 심리적으로 들여다보면 착함보다는 두려움이 먼저 작동하고 있어요. 저 사람이 나한테 실망하면 어떡하지? 혹시 나를 싫어하게 되는 건 아닐까? 내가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이면 어쩌지?
이런 두려움들이 우리를 계속 yes하고 말하게 만드는 거죠. 나보다 타인의 기분을 먼저 지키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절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공통적인 패턴이 있어요. 항상 관계 유지 비용을 혼자서 다 떠안게 됩니다. 상대방은 30 정도만 주는데 나는 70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은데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내가 더 지치고 더 상처받고 더 불만이 쌓이게 되죠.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요. 이렇게 힘든데 상대방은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그냥 너는 늘 잘해주는 사람으로만 기억할 뿐이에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니까요. 부탁하면 항상 들어주고 언제나 친절하니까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20대 후반의 직장 선배한테 들었던 말이 있어요. 너는 참 착하다. 부탁하면 뭐든지 다 해주니까 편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칭찬인 것 같은데 왠지 기분이 안 좋았다고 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뭔지 알겠더라고요. 구독자님은 편하라고 해주는 게 아닌데 상대방은 자기 편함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구독자님이 얼마나 무리하고 있는지 얼마나 힘든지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죠. 이렇게 거절을 못하면 실제로 우리 삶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자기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내 감정이 빚처럼 쌓이기 시작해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감정부채라고 부르는데요. 하기 싫은 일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마음속에 불만이 빚처럼 계속 쌓이는 거예요. 결국 그게 어느 날 폭발하며 관계가 무너집니다. 처음엔 작은 짜증이에요. 에이, 뭐 이번 한 번쯤이야. 그런데 그게 쌓이고 쌓이면 어느 순간 나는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왜 안 알아줘 라며 폭발해버립니다. 그리고 관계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회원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그 회원님은 대학교 때 정말 착한 사람이었대요. 누가 뭘 부탁하든 다 들어주는 스타일이었어요. 과제 도와달라고 하면 자기 것도 안 끝났는데 도와주고, 시험 노트 빌려달라고 하면 복사까지 해서 갖다 주고요. 그런데 졸업하고 몇 년 지나서 만났을 때 그 회원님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 만나는 걸 극도로 피하고 연락도 잘 안 받고 약속도 자꾸 미루고요. 알고 보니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터진 거였어요. 항상 남들 챙겨주느라 자기 자신은 완전히 방치했던 거죠. 그 회원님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 맨날 남들이 원하는 것만 해줬으니까. 그 말을 듣는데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거잖아요. 두 번째, 진짜 중요한 일을 못하게 됩니다.
내 일정이 남의 부탁으로 가득 차버리니까요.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동료 부탁 들어주느라 정작 내 일은 제대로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평가는 안 좋아지고 승진 기회는 놓치고 결국 손해보는 건 나인 거죠. 세 번째, 가짜 좋은 사람 이미지가 만들어져요. 사람들이 저 사람은 부탁하면 다 들어줘라고 인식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턴 더 큰 부탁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작은 부탁도 다 들어주니까 큰 부탁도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부담은 점점 더 커지고 나는 점점 더 지쳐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네 번째, 관계가 오래 못 갑니다. 많은 분들이 거절하면 관계가 깨질 것 같아서 무섭다고 하시는데요. 진실은 정반대예요. 관계를 깨뜨리는 건 거절이 아니라 억지로 해주는 마음입니다. 억지로 해주면 마음속에 작은 미움과 피로가 자라기 시작해요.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게 반복되면 어느 날 그 사람이 정말 싫어지는 거예요. 연락만 와도 스트레스 받고 이름만 봐도 한숨이 나오고요. 그러다 결국 어느 날 관계가 뚝 하고 끊어지거나 큰 싸움이 나거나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죠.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를 깊이 있게 나눠볼 거예요. 왜 거절이 두려운지, 거절 못해서 실제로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관계를 지키면서도 건강하게 거절할 수 있는지요. 특히 직장에서, 친구 사이에서, 연인 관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구체적인 말들과 태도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거절은 나쁜 게 아니에요. 거절은 나를 지키고 결과적으로 관계도 지키는 소중한 기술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은 거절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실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거절 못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문제를 겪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아마 여러분도 아, 이거 나 얘기네 하실 만한 장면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먼저 직장에서 일어나는 일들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회의 시간이에요. 팀장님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설명하면서 이거 누가 맡아줄 수 있어? 라고 물어봅니다. 다들 고개를 숙이고 눈을 피하는데 여러분은 그 침묵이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손을 듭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분위기가 확 풀리고 팀장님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죠. 그런데 회의가 끝나고 자리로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정신이 번쩍 듭니다. 지금 내가 맡고 있는 업무도 마감이 코앞인데 이걸 또 어떻게 하지? 이게 바로 거절 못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그 순간의 불편함을 못 견디는 거죠. 침묵이 흐르는 게 싫고 분위기가 어색해지는 게 싫어서 자기가 나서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책상은 점점 일로 쌓여가고 야근은 일상이 되고 주말도 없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정작 내가 원래 맡았던 중요한 일들은 제대로 못하게 됩니다.
품질도 떨어지고 실수도 늘어나고 상사한테 지적도 받게 되죠. 그럼 억울하잖아요. 나는 다른 사람들 다 도와주느라 이렇게 된 건데 왜 나만 혼나는 거지? 더 큰 문제는 동료들이 이걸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차피 저 사람이 하겠지. 저 사람한테 부탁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점점 더 많은 일이 여러분한테 몰려오게 돼요. 결국 여러분은 회사에서 가장 바쁜 사람이 되지만 정작 평가는 좋지 않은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친구 관계는 또 어떨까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요. 누군가 오늘 밥 먹으러 나와라고 하면 피곤해도 나가고요. 주말에 시간 내서 나 좀 도와줄래? 라고 하면 계획이 있어도 취소하고 달려가죠. 처음엔 친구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친구가 힘들 때 도와주는 게 우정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되면 이상한 일이 생겨요. 내가 힘들 때는 아무도 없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도움을 청하면 다들 바빠서 안 된다고 하고, 약속을 잡자고 하면 다들 스케줄이 꽉 찼다고 하죠. 그런 마음속에서 의문이 들기 시작해요. 나는 맨날 시간 내뒀는데 왜 나한테는 아무도 시간을 안 내주지? 이게 바로 관계의 불균형이에요. 내가 70을 주고 상대는 30만 주는 관계가 계속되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불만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친구가 정말 싫어지기 시작해요. 친구 이름이 핸드폰에 뜨기만 해도 한숨이 나오고 또 뭘 부탁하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게 되는 겁니다. 연인 관계는 더 복잡해요. 연인이 주말엔 데이트 꼭 해야 하는 거 알지라고 말하면 주말에 혼자 보내고 싶어도 해야 하죠. 이거 같이 보러 가자라고 하면 내가 관심 없어도 따라가고요. 사랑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내 감정은 계속 뒤로 밀린다는 거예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뭐가 필요한지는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데이트할 때도 진심으로 즐겁지가 않아요. 억지로 웃고, 억지로 맞춰주고, 집에 돌아와서는 혼자 지쳐서 쓰러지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연인도 이걸 눈치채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너 요즘 나랑 있을 때 행복해 보이지 않아. 뭔가 억지로 맞춰주는 것 같아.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겁니다. 그런 관계는 점점 더 어색해지고 결국 멀어지거나 끝나버리게 되죠. 가족 관계는 또 어떨까요? 시부모님이나 처가댁에서 이번 주말에 김장하는 거 알지? 라고 하면 약속이 있어도 중요한 일이 있어도 취소하고 가게 되죠. 가족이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라고 하면 내 형편도 빠듯한데 빌려주게 되고요. 가족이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며칠 지나도 갚지 않습니다. 나 역시 가족인데 다시 달라고 말하기가 참 어렵죠. 이것도 계속되면 문제가 생겨요. 내 삶이 점점 가족의 필요에만 맞춰지게 되는 겁니다.
내 계획, 내 시간, 내 돈이 전부 가족을 위해 쓰이게 되죠. 그러다 보면 정작 내 인생은 없어지는 거예요. 30이 넘었는데도, 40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가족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에서 거절을 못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가 생길까요? 첫 번째로 나의 시간이 사라져요. 하루는 누구에게나 24시간인데 거절 못하는 사람은 그 시간의 대부분을 남을 위해 쓰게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해야 하는 일은 점점 뒤로 밀리죠. 그러다 보면 정작 중요한 걸 놓치게 돼요. 자기 개발할 시간도 없고 취미 생활도 못하고 쉴 시간도 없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에너지가 고갈돼요. 사람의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아요. 하루 종일 남의 일을 해주다 보면 정작 내 일을 할 때는 기력이 바닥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하는 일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실수도 늘어나고 결과물도 좋지 않게 나오죠. 그럼 평가도 안 좋아지고 결국 손해보는 건 나인 거예요. 세 번째로 자존감이 떨어져요. 계속 남의 부탁만 들어주다 보면 나는 내 의견도 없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점점 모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도 없어지고 자존감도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죠. 네 번째로 관계가 왜곡돼요. 거절을 못하면 오히려 관계가 건강하지 못하게 돼요. 상대방은 나를 편하게 부릴 수 있는 사람으로 보게 되고 나는 상대방을 나를 이용하는 사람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진짜 우정도 진짜 사랑도 없어져요. 그냥 서로 이용하고 이용당하는 관계가 되어버리는 거죠. 다섯 번째로 감정 부채가 계속 쌓여요. 억지로 해주는 일들이 반복되면 마음속에 불만이 비처럼 쌓이기 시작해요. 처음엔 뭐 이번 한 번쯤이라고 넘어가지만 그게 10번, 20번이 되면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아주 작은 일로도 폭발하게 됩니다. 너는 맨날 내 희생만 당연하게 여기냐. 이런 식으로 터져버리는 거죠. 그럼 상대방은 놀라요. 갑자기 왜 그래? 평소에는 괜찮다고 했잖아. 이렇게 되면 관계는 회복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은 거절을 못해서가 아니라 거절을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믿음 때문이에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배워왔어요. 착한 아이는 말 잘 듣는 아이야. 친구 부탁은 들어줘야지. 가족인데 그 정도는 해줘야지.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자랐죠. 그래서 거절하는 걸 이기적이고 나쁜 행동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거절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행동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억지로 해주는 게 좋은 관계일까요?
아니면 솔직하게 지금은 어렵다고 말하고 나중에 진심으로 도와주는 게 좋은 관계일까요? 당연히 후자죠. 관계는 진심이 있어야 오래가요. 억지로 하는 건 진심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두려움 때문에 하는 행동일 뿐이죠. 상대방도 바보가 아니에요. 내가 억지로 하는 건지 진심으로 하는 건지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한 거절이 필요한 겁니다. 거절은 상대를 밀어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도와줄 수 없어. 하지만 다음 주에는 시간 낼 수 있으니까 그때 도와줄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상대방도 이해하고 나도 무리하지 않고 관계도 유지되는 거죠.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솔직하게 미안한데 이건 좀 어려워라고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상대방도 그렇구나 알겠어 라고 받아들이고 다른 방법을 찾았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정말 도와줄 수 있을 때 진심으로 도와주면 그게 훨씬 더 의미 있는 관계가 되는 거죠. 거절은 상대를 향한 존중이기도 해요. 내 에너지가 지금 가능한지, 내 일정이 허락하는지 이걸 고려하는 건 진심으로 도와줄 수 없는 상태에서 억지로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거절이 명확한 관계일수록 오래갑니다. 이건 많은 심리 전문가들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사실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 거절 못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문제를 겪는지 살펴봤어요. 직장에서, 친구 사이에서, 연인 관계에서, 가족끼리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구체적으로 봤죠. 그리고 거절 못하는 게 나한테만 손해인 게 아니라 상대방한테도 좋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거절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내일부터 써먹을 수 있는 실전 팁들이니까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삶이 정말 달라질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떻게 하면 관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건강하게 거절할 수 있을까요? 오늘 배우실 방법들은 정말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기술은 즉답하지 않기입니다. 누군가 부탁을 했을 때 바로 대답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대답하기 어려워. 확인해보고 알려줄게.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하나는 내가 생각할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거고, 다른 하나는 충동적으로 yes하고 말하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할 시간이 생기면 내가 정말 이 일을 할 수 있는지, 하고 싶은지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감정을 인정하면서 거절하는 방법이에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지금 제 일정이 꽉 차서 이번엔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상대방의 부탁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내 상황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이해하기 쉽고 나도 죄책감을 덜 느끼게 되죠. 직장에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어서 이 일까지 맡으면 둘 다 품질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건 거절이 아니라 현실적인 판단을 공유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보이죠. 친구 관계에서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은 정말 쉬고 싶어. 다음 주말에 내가 연락할게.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면 거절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지금은 안 되지만 나중에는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연인 관계에서는 솔직함이 정말 중요해요. 보고 싶은 건 맞는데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 내일 더 좋은 상태로 만나고 싶어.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이해해 줄 거예요. 억지로 만나서 피곤한 모습 보여주는 것보다 훨씬 낫죠. 세 번째는 짧게 말하기입니다. 거절할 때 너무 많은 설명을 하면 오히려 변명처럼 들려요. 그럼 상대방이 그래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라고 설득하려고 들죠. 그래서 짧고 명확하게 말하는 게 좋아요. 어려워. 이번엔 안 될 것 같아. 지금은 힘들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짧은 문장이 오히려 상대가 빨리 받아들이게 만들어요. 네 번째는 경계선을 명확히 하는 겁니다. 내 업무 시간은 6시까지예요. 그 이후에는 개인 시간이 필요해서요. 주말에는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내 경계를 분명히 하는 거예요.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나중에는 오히려 관계가 편해져요. 서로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알게 되니까요. 다섯 번째는 대안을 제시하는 방법이에요. 오늘은 힘들어서 못 만나. 대신 주말에 내가 밥 살게. 지금은 도와주기 어렵지만 다음 주에 일정 비면 도울게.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서운함을 거의 느끼지 않아요. 완전히 거절하는 게 아니라 조건을 조정하는 거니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거절하고 나서 계속 마음에 걸려 하세요. 내가 너무 차갑게 한 건 아닐까? 저 사람이 기분 나빠하진 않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밤에 잠도 못 자고 계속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말씀드릴게요. 단호하게 거절했다고 해서 거기에 계속 마음 쓰지 않아도 됩니다. 거절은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예요. 여러분이 거절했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에게 중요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내 시간, 내 에너지, 내 상황을 고려해서 내린 합리적인 결정인 거죠. 거절한 후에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상대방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정중하게, 명확하게 거절했어요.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그 이후에 상대방이 삐지든 이해하든 그건 상대방의 선택이지 여러분의 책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거절한 후에 계속 미안해하면서 연락하고 설명하고 변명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은 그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럼 여러분의 거절은 의미가 없어지고 다시 부탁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절한 후에는 깔끔하게 마음을 정리하세요. 나는 내 상황을 고려해서 최선의 결정을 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거절한다고 해서 관계가 깨지지 않아요. 정말 여러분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거절을 존중해 줄 겁니다. 오히려 명확하게 의사를 표현하는 사람을 더 신뢰하게 되죠. 반대로 한번 거절했다고 삐지거나 멀어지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건 애초에 건강한 관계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커요. 그런 관계는 어차피 오래가지 못했을 거예요. 억지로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진짜 좋은 관계는 서로의 한계를 인정하고 존중할 때 만들어져요. 너도 힘들 때가 있구나. 나도 그래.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는 관계가 진짜 관계예요. 그런 관계는 거절 한 번에 깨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단단해지죠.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들 기억나시죠? 거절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나를 지켜야 상대방도 제대로 대할 수 있어요. 억지로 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하지만 솔직한 관계는 평생 갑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잠깐 생각할 시간 좀 줘. 이 한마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진짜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깊어질 거예요. 거절은 나쁜 게 아니에요. 거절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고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거절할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아니, 거절할 권리가 있어요. 그 권리를 당당하게 사용하세요. 오늘 처음에 말씀드렸던 나는 솔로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거절하지 못해서 상대방의 시간도 낭비하고 본인도 어장관리한다는 오명을 받았던 그 상황 말이에요. 만약 그 출연자가 처음부터 솔직하게 미안한데 내 마음은 그쪽이 아닌 것 같아 라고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상대방은 다른 좋은 인연을 찾을 수 있었을 거고 본인도 마음 편하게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었을 거예요. 건강한 거절이 오히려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어요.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공감되었던 부분이나 여러분만의 거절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혹시 거절했는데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거절 못해서 힘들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릴게요. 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찾아뵐까요? 주변에 거절 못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친구, 가족, 동료 중에 항상 다른 사람 일만 도와주느라 지쳐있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내일은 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